네, 안녕하세요. 최정로 팀장입니다. 오늘 롯데 장기렌트 부결 시의 대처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차장 다이렉트 앱을 통해서 직접 신용심사를 조회해 보셨던 한 개인 사업자 고객님께서는 부결이라는 결과를 받아든 채 상담을 문의해 오셨는데요. 참고로 롯데렌터카 장기렌트의 신차장 다이렉트 심사는 신용 및 소득에 대한 부분까지 전산 처리 방식을 도입하여서 간편 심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신차 장기렌트 상품의 진행 가능 여부를 가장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심사 시스템 중 하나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말은 즉슨 위의 사진에서처럼 부결 결과가 도출이 되었다고 한다면 무보증으로 승인을 받아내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할 수 있겠으며, 혹여 초기 선납금과 보증금을 최대 60%까지 납부를 하더라도 심사 승인을 받아내는 것이 상당히 어렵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신차장 다이렉트 심사가 최종적으로 부결이 되었다면 가장 먼저 취해야 할 행동은 무보증 승인이 가능한 다른 업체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주시는 것인데요. 참고로 장기 렌트를 취급하는 업체는 무려 20여 곳에 달하고 있기 때문에 각각의 렌탈사별 무보증 요건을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는 장기 렌트 전문 컨설턴트의 도움이 꼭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으며, 참고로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 저 최정로 팀장 역시도 이와 같은 상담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경력 10년차의 베테랑 컨설턴트입니다. 전문 컨설턴트와의 상담을 통해서 두 군데 이상의 업체에서 무보증 승인 결과를 받아냈다면 승인이 된 각각의 업체별 견적을 꼼꼼하게 비교를 하는 것 역시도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참고로 장기 렌트를 취급하는 캐피탈사 및 렌탈사에서는 각각 다른 형태의 주력 차종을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이 선호하는 차량에 맞추어서 가장 유리한 취급사를 꼼꼼하게 추려낸 뒤에 가격 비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차종에 대한 부분까지도 최종적으로 결정이 되었다면 세부 계약 조건에 대한 부분들을 설계를 해주셔야 하는데요. 참고로 장기렌트 상품의 대표적인 계약 조건은 계약기간, 약정 주행거리, 그리고 보험 보장, 크게 세 가지를 꼽을 수가 있으며 각각의 취급사별 가장 유리한 계약 조건을 먼저 확인을 한 뒤에 최종적인 견적을 제안해 드리고 있습니다.
렌탈사 차종 계약 조건 등의 장기 렌트 진행을 위한 모든 과정이 완벽하게 결정이 되었다면 마지막으로 약정과 관련된 부분에 안내를 도와드리게 되는데요. 참고로 주문 발주를 통해서 약정을 진행한 경우라고 한다면 제조사의 생산 일정에 따라서 출고 절차가 진행이 되고 있으며, 만약 빠른 출고 특판 차량으로 약정을 진행한 경우라고 한다면 불과 2주 이내에도 차량의 인도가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관련해서 궁금한 점은 언제든 부담 없이 문의합니다. 최로 팀장이었습니다.